사도신경하심으로 중고등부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우리 때문에 생명 주셨고 우리 때문에 고통당하셨네. 우리 때문에 갈보리 오르셨네. 무지한 우리 때문에, 우리 때문에 생명 주셨고 우리 때문에 고통당하셨네. 우리 때문에 갈보리 오르셨네.
무지한 우리 때문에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 넷째 주일을 맞아 우리 친구들과 마음을 모아 중고등부 예배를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각자의 예배 처소마다 성령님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묵상하게 하시고 고난 너머 부활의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통해 오늘의 삶 속에 승리하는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랫동안 계속된 코로나로 인해 아직도 우리 일상이 불편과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 위기 시간 속에서도 우리 산운교회 친구들이 믿음 잃지 않도록 해주시고 건강 지켜주셔서 이런 상황을 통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강원도 산불로 인하여 집과 생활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들 가운데 찾아가 주셔서 하늘의 위로가 넘치게 하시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에도 전쟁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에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게 하시어 모든 국민이 일상으로 돌아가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속히 더 이상 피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통해 주시는 말씀 안에서 새롭게 변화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12 제자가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는지 알고 있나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에요. 어느 날 예수님이 세례 요한과 세례 요한의 제자인 안드레와 요한의 앞을 지나가셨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것을 보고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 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하자 제자들은 무슨 말인지 단방에 알아들었어요. 유월절에 어린 양을 제물로 바쳐 자신의 죄를 대신하였기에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라는 말을 들은 제자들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주실 분이라는 걸 알았어요. 세례 요한은 제자들에게 저 분을 주목해라 라고 말해요.
이 말을 들은 두 제자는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한 두 제자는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예수님이 그들이 기다리던 바로 그 메시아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은 안드레였어요. 예수님과의 만남은 안드레를 예수님의 증인으로 변화시켰어요. 증인이 뭘까요? 맞아요. 증인은 자기가 알거나 보고 들은 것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증인이 된 안드레는 형 베드로를 찾아가 메시아, 즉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이야기하며 예수님을 전했어요. 내가 복음을 통하여 주님을 만났더니 그 복음이 살아서 역사하고 그 복음이 너무 좋아 못 견뎌서 여기저기 이야기하듯 안드레도 형 베드로에게 찾아가 이야기를 한 거예요. 마치 우리가 정말 잘 가르치는 선생님이나 정말 좋은 교재가 있다면 찐친에게 막 소개하듯이, 그리고 맛있는 맛집이 있다면 여러 친구들에게 소개하듯이 안드레 형도 베드로에게 그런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형, 내가 메시아를 만났어. 즉, 이것이 전도이고 선교인 거예요. 우리 산운교회 친구들, 예수님에 대해서 나의 친구들에게 전한 적이 있나요? 없다고요? 없다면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 복음이 내 것이 되지 못한 것이고 또한 예수님이 믿어지지 않기 때문에도 그럴 수 있어요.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잘 이루어지지 못하였다는 반증이기도 해요. 그 전까지 물고기를 잡은 어부 시몬으로 살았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난 계기로 베드로가 게바라는 새로운 이름을 얻고 안드레와 함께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어요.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사람이었어요. 정서가 불안정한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어요. 이런 사람을 교회의 기초로 삼겠다, 반석으로 삼겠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리고 너를 게바라고 부를 것이다 말씀하시며 예수님은 그의 과거에 주목하지 않으시고 미래에 주목하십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과거에 묶인 삶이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고 예수님과 나의 삶을 연결시키는 삶이어야 해요. 베드로는 갈대와 같은 연약한 존재였지만 예수님은 그가 어떻게 될 것인지, 그에게 복음이 들어가면 어떤 사람이 될지 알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기에 게바라고 칭하신 거예요. 우리 산운교회 친구들, 예수님은 지금 여러분의 과거에 집중하고 계시지 않아요. 미래에 신앙인으로서 든든히 서길 바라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예수님의 증인들이 등장합니다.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로 떠나시려다 벳새다 사람 빌립을 제자로 부르세요. 예수님을 만난 빌립 역시 친구 나다니엘을 찾아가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올 수 없다고 생각한 나다니엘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일 리가 없다고 거절해요. 그래도 빌립은 포기하지 않고 나다나엘에게 와서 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나다나엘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보시고 여기 참 이스라엘 사람이 있다. 이 사람에게는 거짓된 게 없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다나엘이 깜짝 놀라서 말해요. 어떻게 저를 아십니까? 예수님은 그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셨다고 대답하세요. 예수님 시대에 사람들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조용한 시간을 가지거나 하나님을 경배했어요. 예수님이 나다나엘에게 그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던 것을 보았다고 말씀하신 것은 나다나엘의 사소한 걱정부터 간절한 소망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의 증인이 돼요. 베드로는 그 형제 안드레에게 예수님에 대해 들었고, 나다나엘은 친한 친구 빌립에게서 복음을 들었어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듣는 특별한 은혜를 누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들 역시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은 안드레와 빌립처럼 먼저 예수님을 만난 특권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우리 주변에는 베드로와 나다나엘처럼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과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진정한 우정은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주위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증인들의 삶을 살았던 제자들처럼 우리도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와서 보라라고 말할 수 있는 제자가 되게 하시고 이 세상이 우리를 무수히 흔드는 유혹과 상황 속에서도 게바로 불러지는 믿음의 반석이 되는 우리 산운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을 만난 반석같이 예수님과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늘과 땅이 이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결단 찬양 부르신 후에 주기도문으로 중고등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